볼타워디팬스 한번 해볼 겁니다. 지금 음, 왕, 왕실상, 왕실상자가 아니야. 노예상자였죠? 일단, 하니까 노예상자를 일단 노예상자를 열 개만 까면 어떤 게 나올까? 제발 좋은 거. 오! 아니야. 아니, 뭐냐고. 너무한 것 같은데? 이, 이, 똑까, 똑까, 똑까. 오, 제발. 아, 너무. 공주가 안 좋아. 마켓도 있던데, 마켓. 마켓 이벤트. 여기 올라간 마켓이 있는데 마켓 이벤트를 한다 그러더라고. 야, 예전에 크리스 지금 이벤트 할 때 가봤는데 마켓 있더라고. 저번에도 가봤는데 마켓 있더라. 어, 어, 안 되는데? 이거 터치하면 됐었는데? 아, 이거 이벤트 끝났나봐. 이것도 영업 종료야. 출시, 출시 예정. 언제 출시해? 나 망한 것 같은데. 나 분명히 저번까지만 해도 잘 고쳤는데. 아, 댓글 한번 볼게, 댓글. 음. 어, 지금 댓글 봤는데. 아, 브이피엔을 켜야 되구나. 브이피엔. 아, 근데 나 브이피엔 안 깔려. 아, 그때 컴퓨터로 했는데. 브이피엔 안 깔려졌는데? 막. 저번에 예전에, 예전에 깔았다 지웠어. 그런가?
일단 원숭이 상자 일단 모아서 천 개 모아서 한번 까보겠다. 천 개 모으면 몇 개, 몇 개가 될까? 그러면 천 개 빨리 모아야 돼, 천 개. 그럼 뭐하지? 응. 보스러시를. 이제 나 잠옷까지 왔는데? 이거 다시 나갔다 다시 들어와야 돼. 로봇 산타랑 막아줄 수 없겠지? 절대 안 막아주겠지. 절대 못 막고 나가고 다시 킹볼 가져와야 돼, 킹볼. 킹볼이 제일 사기잖아. 근데 볼러도 사기야, 볼러. 크기. 그려! 깜짝이야. 오. 일단, 그러면 커뮤니티에 내가 어제 엄청 긴 뭘 또 써놨거든? 엄청 긴 거. 그거 지금 이거 먼저 보지 말고 그 내 영상, 그 내 영상에 커뮤니티를 보, 보고 거기서 커뮤니티를 다 읽고 보면 돼. 지금 커뮤니티를 보러 가. 내가 엄청 힘들게 글을 써놨어, 커뮤니티. 일단 먼저 보고, 일단 이거 먼저 보지 말고 일단 커뮤니티를 먼저 봐. 그리고 이거 봐. 일단 커뮤니티를 먼저 보는 게 좋을걸? 레베카, 여기 있다. 내가 까불은 동그라미가 어디까지지? 공을 여기다 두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니, 여기다 두지 마. 공의 공은 넓으니까 여기다 둬야 돼.
아, 일단, 일단 먼저 커뮤니티 먼저 보라니까. 커뮤니티 먼저 읽어보고 보라니까. 읽어보는 게 좋을걸. 읽어보면은 기대할, 읽어보면 기대할 거야. 읽어보면 기대할 것 같은데. 읽어보면 기대가 될 거야. 내 말을 믿고 커뮤니티 먼저 봐. 엄청 기대되는 말이 있어. 커뮤니티 먼저 봐. 그리고 나 그 시간에 이거 깨기. 이제 커뮤니티 얘기는 여기서 다 하고, 이거 업-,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. 아, 내가 더 많이 봐. 아, 로블록스 멤버, 새 멤버 있잖아. 그 새 멤버가 요즘, 음, 안 하더라고. 요새 멤버가 지금, 어, 아주 쉬고 있어. 다음엔 더 재밌는 멤-, 멤버랑 더 재밌는 영상을 더 재밌는 걸 더 찍어볼게. 여기 가서, 나, 뭐, 나는 여기 있는 거 다 있다. 크리스마스 상자 다 있다. 일단, 잘 봐봐. 아니, 눈뭉치 여기 있고, 선물볼, 선물볼 있고, 이거 잘 안 돼. 엘프 사령관 있고, 산타 있고, 노 산타 있고 다 있어. 일단 계속 할게. 일단 계속. 어, 한번 할까? 오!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.